안녕하세요. 네, 이석우입니다. 자, 오늘 저희 어썸플레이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많이 올려볼까 해요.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제가 지난 시간에 트릭에 필요한 라이딩 정도를 약간 기울기를 좀 활용을 해서 좀 적당히 이제 그냥 자세 잡으면서 릴렉스하게 타는 모습으로 좀 라이딩하는 모습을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트릭을 들어가면서 가장 기초적으로 필요한 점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점프할 수 있는 방법에 이제 펌핑, 그리고 nollie, ollie, 이렇게 세 가지를 다뤄볼 건데, 오늘은 먼저 nolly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들 ground trick을 시작을 하거나 이제 그라운드트릭 영상 같은 걸 찾아보게 되면은 어, 가장 많이 보이고 가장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 아무래도 nolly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눈에서 뛸 수 있는, 좀 효율적으로 뛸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서도 많이 뛰고 회전이 많이 걸리고 또 이렇게 뛸 때 그 짜릿함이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 nolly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nolly는, 자, 덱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저희가 슬로프에서 이제 덱를 신게 되는데, 잠시만요. 눈 좀 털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자, 레귤러는 자, 왼발이 기준이 되겠고요. goofy는 오른발이 기준이 되겠죠. 자, 레귤러 기준에서 자, 노즈, 노즈를 하면은 이 앞, 압축을 말할 수 있습니다. nolly는 말 그대로 압축을 이용해서 덱를 구부러뜨려서 그 구부러뜨린 탄성을 가지고 뛰는 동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 아, 노즈를 이용해서 자, 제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덱가 구부러지겠죠. 덱가 구부러졌다가 제가 이 발을 놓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무, 나무가 되었든 뭐 카본이 되었든 이 판때기가 한쪽 축으로 의해서 장력을 받았다가 다시 놓아지면서 그 탄성으로 올라가는 것을 nolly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nolly는 노즈의 탄성으로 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 nolly를 연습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제가 어, 이 바인딩을 채우고 슬로프 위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앞발, 뒷발이라고, 자, 왼발 구 도, 오른발 마이너스 구 도, 구 마이너스 구의 duck stance를 타고 있습니다. 뭐 조금 도움이 된다면은 트릭을 할 때 약간 이 스탠스를 어, 발을 너무 넓게 벌리는 거는 조금 무릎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뛸 때 다리 위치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적당히 어느 정도 구나 마이너스 구, 육이나 마이너스 육 정도 어, 추천을 드리고요. 가장 초심자들, 초보분들은 양쪽으로 타, 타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쪽으로 좀 타기 편하게 하려면은 뭐 십이에 마이너스 구 정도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nolly를 들어가기 앞서서, 자, 노즈를, 자, 레귤러 기준으로 왼발이 되겠고요. 구피 기준으로 오른발이 됩니다. 자, 몸이 지금 제가 데크 가운데 위에 서 있는데요. 한쪽, 한쪽 축으로 몸이 이동을 하게 되면은 데크가 구부러지면서 한쪽으로 누를 수 있는 무게중심 이동이 됩니다. 결국에 nolly든 ollie든 한쪽으로 몸이 이동하는 거는 나의 무게중심을 어디로 쏟느냐에 따라서 데크 축을 가지고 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자, 제가 바닥에서 nolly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자세에서 하나, 둘. 자, 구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괜찮게 찍혔어? 자, 이런 식으로 몸이 한쪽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뛰게 되면은 데크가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눌린 상태에서 놓아지게 됩니다. 자, 이 현상을 지금 저희는 이제 그라운드 트릭에서 nolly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nolly를 이거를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슬로프에서 바로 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제자리에서 바인딩을 채우고 평지 구간에서 좌우로 기울인 채로 nolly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nolly를 연습을 하면서 하나의 팁이, 팁을 좀 드리자면은 프레스 연습을 조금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싶어요. 자, 왼발 노즈축으로 뛰기 위한 프레스를 주려면은 반대축에서 들어가는 게 더 편하게 됩니다. 여기서 누르려고 하는 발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눌러서 버티세요. 버티는 식으로 하면서 점점 다리도 들어 올리고 놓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의 분들은 레귤러입니다. 레귤러라서 왼발로 하는 동작이 편하실 텐데 그래도 바닥에서 양쪽으로 다 하는 연습을 어, 하기를 좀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nolly를 할 때 좀 팁을 하나 드린다면은 nolly가 마지막으로 튕겨지는 구간은 여기 무릎이 펴져야 됩니다. 몸이 한쪽 축으로 일어서게 돼야지 눌렀던 힘이 빠지면서 몸이 위로 뜨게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아무리 누르고 있어봐야 널리는 튕겨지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피면서 올라가야 되는 게, 어, 올라가야 눌렀던 데크를 다시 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어, 널리를 좀 빨리 많이 튕기고 싶다면은 결국에는 이 일어나는 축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됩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둘, 천천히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빨리 일어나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일어나는 것과 빨리 일어나는 거는 올라가는 데크 탄성의 속도가 다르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결국에 빨리 일어나는 거에 대한 정의는 상체 팝을 빨리 주시는 게 하나의 좀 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오늘은 basic nolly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 어, nolly를 가지고 백팔십이나 삼백육십을 다루게 될 텐데, 그때는 회전성 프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려볼까 합니다. 어, 다치지 마시고 슬로프에서 안전하게 평지 구간에서 nolly를 한번 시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basic nolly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뭐 저 말고 다른 사람이 되었든 누가 다루게 되든 이제 알리나 뭐 팝이나 기타 다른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앞으로 저희가 조금씩 더 회전이나 다른 팁을 가지고 다른 다양한 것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은 네, 좋아요랑 구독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